오늘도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오늘 미국 기준으로는 일요일인데요. 아쉽게도 도움될 만한 많은 소식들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소식 한두 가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영상이 짧아가지고 뒤쪽에는 미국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정보들 짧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만 시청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암호화폐 정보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미국 정부기관들 에스이씨, 씨에프티씨, 법무부 등등이 나서가지고 암호화폐 업계의 목을 죄고 있는 가운데 뉴욕주 법무장관도 이에 가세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안 그래도 뉴욕 같은 경우는 BitLicense라는 것을 받아야 사업이 가능한데 그거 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추가적으로다가 앞으로는 뉴욕주 금융서비스국의 규제 권한이 더욱더 크게 확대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당연히 아직 해당 법안은 통과가 되진 않았지만은 내용은 이런 것을 골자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뉴욕에서 사업을 전개하려는 암호화폐 기업에 대한 더욱더 광범위한 집행 권한, 특히 암호화폐 기업의 법 위반 사항을 단속하고 소환장을 발부하며 개인당 일만 달러, 그리고 기업당 십만 달러까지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질 수 있도록 하고, 또한 거래소들이 독립적인 공개 감사를 받도록 강제하고 사기를 당한 고객에게 배상하도록 하는 것도 추진하게 될 것이라고 하네요. 이건 뭐 뉴욕 주에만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예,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과거 테더 때도 이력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뉴욕에 거주하는 사람이나 관련된 회사가 연관이 된다 그러면은 그거 물고 늘어져 가지고 해외 기업이나 뉴욕에서 사업을 하지 않는 회사들에게 법적인 조치를 강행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에스이씨와 마찬가지로 더욱더 시비를 잘 걸기 위해서 힘을 키우려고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국내 암호화폐 투자자 이천 명을 대상으로 코인니스가 설문조사를 또 진행을 했는데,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는 것 페페코인 등등의 밈코인 같은 경우 설문에 참여한 오십사 퍼센트 정도는 관심은 있지만은 실제 투자는 우려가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밈코인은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뭐 장난질 같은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내재가치라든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 프로젝트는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나중에 목적이 생기기도 합니다만은. 자, 그리고 최근에 이십팔 초 만에 이 잡코인 만드는 방법, 이십칠 초네요. 이십칠 초 만에 만드는 방법이라는 영상이 또 트위터상에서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구글 검색부터 어떤 식으로 코인을 만드는지 간단하게 튜토리얼식으로다가 사람들에게 과정을 공개하기도 했었다라고 하네요. 자, 이를 관심 있게 본 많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있다라는 것인데요. 자, 그만큼 잡코인 만들기가 쉽다라는 것을 다시 알 수가 있는 부분이겠습니다. 자, 물론 잡코인 같은 경우도 성공하려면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하죠.
성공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 돈을 후리기 위해서 마케팅이 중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인플루언서들을 고용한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일찍 들어가가지고 잡코인 통해서 돈 많이 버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이것을 주업으로 삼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런 행태가 암호화폐 생태계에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호불호가 갈리겠지만은 전반적으로는 좋지 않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어떤 코인까지 나왔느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굿 게리 겐슬러 코인이라는 코인이 만들어져 가지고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거래소에 상장까지 되고 있는 모습이 목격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개판입니다. 이럴 때 종종 큰 폭락이 나오면서 깨끗하게 청소가 한 번씩 되곤 하는데 이번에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비트코인 같은 경우 네트워크 정체가 빚어지면서 바이낸스는 잠시 임시로나마 비트코인 출금을 중단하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비트코인 관련된 대량 이동들도 목격이 되었었는데요. 알 수 없는 주소에서 무려 십이만 칠천오백삼십일 개가 바이낸스 거래소로 옮겨갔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만 삼십이 개, 만 칠천육백육십구 개, 사만 사십일 개 등 굉장히 많은 숫자의 비트코인들이 바이낸스로 옮겨지기도 했었습니다만은 뭐 아직까지 큰 하락은 없는 걸로 봐서 아무래도 거래소 내부 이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반면에 명확하게 출처가 밝혀진 이더리움의 대량 이동이 있었죠. 바로 이더리움 재단이 크라켄 거래소로 만 오천여 개의 이더리움을 옮긴 것인데요. 이처럼 이더리움 개발 재단으로부터 이더리움의 큰 이동이 있었을 때마다 그 자리가 고점이 되었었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비트코인 이 투자자들의, 국내 투자자들의 심리 상태 보도록 하겠는데요. 사십 점 칠 퍼센트가 다음 주 비트코인 상승 또는 급등, 전주에 대비해서 가격 상승을 예측을 한 투자자들의 숫자는 오 퍼센트 정도 줄은 상황에서 하락 또는 급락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 비율은 십삼 점 팔 퍼센트로 전주 대비 소폭 상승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분석가들 같은 경우는 주말 펌핑 나와주면서 삼만 달러 근처까지 한번 갔다가 내려오지 않겠느냐. 예를 들어가지고 여기 있는 이 분석가 같은 경우도 이만 구천육백 달러 선까지 가게 되면은 이 자리가 숏자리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당 저항을 뚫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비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이런 분석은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분석가들이 집중하고 있는 것, 앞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이더리움 개발 재단의 이더리움 이동입니다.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이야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더리움 재단뿐만 아니라 비탈릭 부테린 같은 경우도 같은 시기에 이백여 개의 이더리움을 거래소로 옮겼다라고 합니다. 이런 모습을 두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경력이 좀 있는 분석가들, 베테랑들 같은 경우는 이거는 고점 신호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과거에도 그랬다시피 이더리움 재단 같은 경우는 이 시장 사이클 고점에서 이더리움을 던진다. 저도 정말 뚜렷하게 기억이 나는 것, 저번 불장 때 이더리움 재단이 이더리움 고점 사천육백칠십칠 달러였을 때 이만 개를 던져가지고 논란이 됐었거든요. 그때 이후로 어떻게 됐습니까? 가격이 녹아버렸죠. 그리고 그 전에는 삼천오백삼십삼 달러 자리에서 삼만 오천오십삼 개 이더리움을 던진 후에 크게 가격이 또 떨어졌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랬었던 그들이 이번에 천구백팔십팔 달러 선에서 만 오천 개 이더리움을 던졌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자, 물론 그들이 백 퍼센트 맞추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십만 육백 개를 던졌을 때는 떡상 바로 직전에 던졌었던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팔았다라고 해서 백 퍼센트 떡락한다 장담을 할 수 없겠지만은 최근 두 번의 이력을 봤을 때 굉장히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다가오는 한 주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이 던져졌기 때문에 더욱더 긴장을 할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잡코인들이 날뛰고 있는 동시에 이더리움 재단의 이더리움 매도, 부디 아무 일 없이 한 주가 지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암호화폐 관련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뒤에서는 미국 관련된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소식들 몇 가지를 보려고 하는데, 미국이 세계 중심의 자리에서 밀려날 때까지는 저는 계속해서 미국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그 전에 앞서가지고 중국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육 개월째 금 보유량을 증가를 시켜나가고 있는 과정 속에서 미국에는 어떤 일이 발생을 하고 있는가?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깊어져 가고 있는 가운데 심심치 않게 전쟁 이야기도 나오는 등 분위기가 험악해져 가고 있는 가운데 미국 같은 경우 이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군대 여러 가지 변화가 생겼었죠. 군인들이 머리를 기른다라든지, 제가 지금 당장 정확히 기억이 안 나가지고 말씀을 드릴 수 없겠지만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이든 정부, 말씀을 드렸다시피 바이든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것 두 가지, 기후변화랑 이 트랜스젠더, 이 두 개 관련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미국의 해군 및 이 미국 군대가 군인들을 모집하는 광고를 내는 데 있어가지고 정확한 정의는 모르겠습니다만 남장 여자들 드랙 퀸이라고 불리는데 이 사람들을 대거 기용을 해가지고 군인 모집하는데 광고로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나 미국 정부 같은 경우는 틱톡을 중국산 스파이 앱이다라고 해가지고 금지를 시키려고 하는데 틱톡을 활용해가지고 또 광고를 했다라고 해요. 자, 혹시라도 저작권 걸릴까봐 소리는 끄도록 하겠는데, 이 당나라 군대란 무엇인가 한번 지대로 보여주고 있는 미국.
사실 이러한 문제는 어제 오늘 일만은 아니었었는데요. 바이든 정부가 집권하고 나서부터 군인들 모집 영상 같은 경우 러시아와 중국과 많이 비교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온라인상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겠는데 이것도 잠깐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신 부분이 중국, 다음은 러시아, 이 다음은 미국인데요. 미국 같은 경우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가지고 주인공 여자애가 본인은 엄마가 두 명인데 행복하게 자랐다 뭐 이런 식으로 영상이 시작이 됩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대충 마무리가 되는데 이제는 애니메이션도 모자라가지고 남장, 아 여장 남자죠. 여장 남자들이 나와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쇼를 하고 있는 상황. 이래가지고 전쟁 나면은 미국이 이길 수 있을까? 빈라덴을 사살한 것으로 알려진 미국의 네이비실 대원 중에 한 명은 내가 겨우 이딴 짓거리, 이런 꼬라지를 보려고 나라를 위해 싸운 것인가 라면서 한탄을 하기도 했었다라고 하네요. 다음으로는 아직까지 백 퍼센트 확실히 확인된 것은 아닙니다만은 감사를 진행한 결과 트위터상에서 바이든의 팔로워 중에 오십 퍼센트가 가짜 계정으로 드러났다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은 일론 머스크가 좀 진실인지 아닌지 밝혀주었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사안이 좀, 좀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몸을 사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짚고 넘어가야 될 논란 같은 경우는 바이든 정부 같은 경우는 이미 국세청 직원을 팔만 칠천여 명 증강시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논란이 되기도 했었는데 우리는 부자들을 타겟으로 이런 식으로다가 국세청 직원을 늘리는 것이다라고 변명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문제가 됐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해당 일자리에 지원을 할 때 국세청 직원이 되기 위해서 조건 중에 한 가지가 이 살상 무기, 무기를 다룰 수 있는 것이라는 부분이 포함이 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세금을 거는 사람들이 무기를 왜 써야 되는 것인가 논란이 되자 해당 부분은 급하게 삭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최근 몇 년 동안에 미국 국세청 같은 경우는 시민들의 세금을 걷어가지고 사십억 달러 이상어치의 총기류 및 총알 등등을 구매해가지고 계속해서 쟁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뭐 하려고 이러는 것일까요? 계속해서 총을 사서 모으고 있는 미국 국세청, 시민들이랑 전쟁이라도 한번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인가? 대외적으로는 총기 사용 금지 등등을 외치지만은 실질적으로 뒤로는 시민들을 향해서 총구를 겨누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면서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갈수록 힘이 강해지는 공산당들을 견제할 수 있는 미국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많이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군사력마저 밀리게 된다라면은 달러의 기축통화 자리는 더욱더 빨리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물론 미국의 군사력은 전 세계 최강이죠. 일 위, 부동의 일 위인데 가장 강력했었던 화폐인 달러가 흔들리는 것처럼 밀려나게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토마토밭 일당 주기 광고 영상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틀어주기 부탁을 꼭꼭 드리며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평안한 한 주의 시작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